웨스트민스터 교리문답의 구원관이 성경 위에 있는 교회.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은 칼빈의 신학을 계승하는 장로교인들이 중심이 되어 만들어졌습니다. 장로교회의 신학인 개혁신학을 토대로 만들어진 거예요. 당연히 구원관은 칼빈의 예정론이 중심에 있습니다. 칼빈의 구원관은 장로교회의 교리에 불과하지 성경의 구원론과는 차이가 많아요. 칼빈의 구원론은 이중 예정설로서 지옥에 갈 사람과 천국에 갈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예정되어 있다는 게 핵심이죠. 그러나 성경은 악인이라도 회개하여 돌이키면 구원을 얻고 의인이라도 죄를 짓고 회개하지 않으면 지옥에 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 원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칼빈의 구원론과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론은 확연하게 차이가 나죠. 성령께서는 저에게 칼빈의 예정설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고 내가 말하는 구원관은 오직 성경이고 구원관을 속이는 자는 내가 벌하겠다고 말씀하셨어요. 덧붙여서 선생이 지옥에 간다면 학생들은 말할 것도 없다고도 말씀하셨다는 걸 알려드립니다.